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날씨 야구 없는 날은 꼭 맑음. 내일부터 인천문학구장에서 열릴 준플레이오프 일 차전 선발로 엔씨 신민혁 쓱 엘리아스가 발표됐다. 팔뚝 타박상인 엔씨 페디가 아직 등판일이 확실히 정해지지 못했고 지난달 내복사근 부상으로 이탈했던 쓱 맥카티도 라이브 피칭까지 마칠 정도로 생각보다 빠르게 복귀 준비를 하고 있다지만 아직 확실치 않고 이달 초에 투구 중 팔꿈치 불편함을 느껴서 강판됐던 케이티 벤자민도 등판이 가능할지 모르고 마음의 병 때문인지 공식적으로 엉덩이뼈 골타박 때문인지 이제 크보 마운드에서 영영 못 볼 것 같은 플럿코까지 가을야구에 올라있는 네 팀의 이 네 명은 무리시키지 말고 빼고 포시를 치르는 게 어떨까, 그게 공평하지 않나 생각하는데 뭐 아님 말고 옛날에는 와일드카드 결정전부터 모든 시리즈에 미디어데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젠 한국 시리즈만 있나 보다. 우리 팀에선 누가 나갈까 선수는 둘이 나갈 텐데 했더니 모두가 오지환과 임찬규를 예상한다. 그게 맞을 것 같다. 며칠 전 플럿코도 한국 시리즈에 꼭 던지겠다는 의지로 재활을 열심히 했다면 받아 챙겼을 스탠바이미와 공기청정기를 받았던 대표 선수들도 주장 오지환과 투수 조장 임찬규였고 늘 겸손한 정답만 말하는 인터뷰 기계에 오지환만 보내면 미디어데이가 핵노잼이 될 테고 아무래도 한국 시리즈 삼선발이 될 임찬규는 등판 날짜도 여유있게 남았으니 루틴이 깨질 염려도 없을 테고 모든 방송사에서 임찬규를 콕 집어 원하기도 하겠지. 케이티가 한국 시리즈에 올라온다면 영감과 절친이라는 이강철 감독과의 입담 대결도 볼만할 테고 쓱이 올라온다면 나름대로 단장과 감독을 역임했던 팀이라 은근한 긴장감도 생길 텐데 만약 엔씨가 올라온다면? 설마 엔씨가 와카부터 한국 시리즈까지 올라오려나? 누누이 얘기했지만 준플부터 응원하는 팀 없이 그저 드러누워서 볼 텐데 플옵도 창원과 수도권 오가는 일 없이 편안한 수도권 시리즈가 되면 섭할 것 같다는 생각은 변함이 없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엘지의 각종 팀 지표는 열 개 구단 중 어디쯤 위치한 수준이었나 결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한다. 지난 올스타 브레이크 때 칠월 십육일 날짜로 전반기 결산을 해봤었는데 그때와 똑같은 지표로 우리 엘지는 어떻게 일 년을 마감했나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한다. 재밌겠지? 이 소리 오랜만에 하는데 기록은 모두 리스펙하는 스태티즈를 참고하고 있다. 먼저 팀 투수력 지표를 살펴보자. 전반기 우리 엘지의 팀 선발 더블유에이알은 열 개 구단 중에 팔 위였고 대표 이미지도 플럿코였구나. 뭐 그땐 에이스였으니까 뭐. 저 때도 일 위 팀이었는데 저렇게 형편없던 팀 선발 지표는 일 년을 마감하면서 어떻게 바뀌었을까? 그래도 한 계단 올라서 칠 위에 올랐구나. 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야 이건 진짜 충격인데 플럿코는 단 일 승도 추가하지 못했고 의외로 팀 선발 더블유에이알 꼴찌가 오 점 칠칠을 기록한 기아다.
역시 외국인 투수들의 문제 때문이겠지. 다음은 불펜 지표다. 전반기 팀 구원 더블유에이알은 열 개 구단 중에 사 위였고 대표 이미지는 역시나 후반기엔 모습을 많이 볼 수 없었던 함덕주였구나. 그렇다면 우리 불펜 지표는 일 년을 마감하면서 어떻게 바뀌었을까? 일 위에 올랐다. 다들 아시다시피 더블유에이알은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를 말한다. 특정 선수가 보통의 선수보다 팀 승리에 얼마나 기여했는가의 값이고 그 기록들을 모은 팀 더블유에이알을 구한 값. 함덕주도 제대로 가동이 안 됐고 박명근도 무너졌고 고우석 정우영이야 뭐 말할 것도 없고 유영찬도 들쑥날쑥했는데 백승현이 조금 더 보탬이 돼줬고 역시 킹진성인가. 어쩌면 이정용이 불펜에서 선발로 가버린 게 지표 순위 상승에 도움이 됐을지도? 불펜 지표 중에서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록인 더블유피에이 승리 확률 기여도는 열 개 구단 중에 이 위였다. 선발 더블유에이알 팔 위, 불펜 더블유에이알 사 위로 어떻게 팀이 일 위를 유지했나 했더니 그나마 이게 비결이었달까? 그렇다면 일 년을 마감한 불펜 더블유피에이 기록은? 응? 혹시 이 기록 역시 일 위에 오르지 않았을까 했는데 오히려 삼 위로 한 계단 내려갔다. 팀 불펜 더블유피에이 일 위는 에스에스지였고 이 위가 케이티였고 우리 엘지가 삼 위였는데 뭐야, 전반기 이 점 사영보다 수치도 더 떨어졌잖아. 이 지표에선 우리 엘지까지 플러스고 사 위부터 나머지 팀까지 일곱 팀이 마이너스 수치를 기록했다. 다음은 그때 느닷없이 왜 이 수치를 올렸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지만 팀 블론세이브 순위다. 전반기 이 숫자가 참 많기도 많아서 최소 칠 위라는 하위권에 머물렀었는데 이정용이 전반기에만 오 블론을 기록하면서 당당히 대표 이미지 주인공이 됐었다. 그렇다면 일 년을 마감한 팀 블론세이브 지표는 최소 육 위로 한 계단 나아진 정도구나. 우리보다 블론을 많이 한 팀은 아래로 롯데와 쓰기 최소 공동 칠 위, 한화가 최소 구 위, 그리고 키움이 최하위로 가장 많은 블론을 기록했다. 전반기 우리 팀에서 블론을 가장 많이 기록한 투수가 오 회의 이정용이었고 김진성과 박명근이 이 회씩, 정우영과 진해수가 일 회씩 기록했었는데 그리고 놀랍게도 고우석은 블론 숫자가 영이었었는데 일 년 동안 블론을 기록한 우리 불펜 투수 순위를 매겨보니 최다 일 위는 이정용이 오 회 그대로의 수치로 내려오지 않았고 박명근이 일 회 추가해서 삼 회로 이 위, 김진성은 전반기에 이 회 블론이 그대로 유지되면서 새롭게 추가했던 고우석, 유영찬 그리고 일 회 추가해서 역시 이 회 클럽의 이름을 올린 정우영과 함께 공동 삼 위. 그리고 블론 일 회하곤 일 군 무대에서 모습을 감추다시피 했던 진해수와 새롭게 딱 한 번 블론한 백승현이 최다 공동 칠 위에 올랐다. 전반기 결산 때도 한 얘기인데 함덕주는 일 년 동안 블론 세이브가 한 번도 없었다. 진짜 대단했네. 다음은 팀 타격 부문.
타력으로 먹고 살았던 전반기 지표를 알려주는 팀 타격 더블유에이알 일 위였던 이 지표는 후반기까지 마친 일 년 동안의 기록으로도 유지했을까 했다. 그러나 전반기 결산 때 꽤 차이가 나던 이 위였던 엔씨를 삼 위로 내려앉히고 이 위에 오른 기아의 이십육 점 칠사와 그리 큰 차이를 내지 못하고 많이 좁혀졌었다. 그렇다면 전반기 결산 때 역시 일 위를 기록했던 조정 득점 창출력, 즉 득점 생산력을 나타내는 팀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백이십이 넘었던 수치가 백십사 점 사로 까먹긴 했지만 일 위는 유지했고 전반기 결산 때는 백구 점 일에 엔씨가 이 위였는데 일 년 결산 때는 백칠 점 육에 기아가 이 위인 걸 보면 우리 엘지만 타격 지표 수치를 까먹은 건 아닌가 보다. 올 시즌 기록한 백십사 점 사의 팀 더블유알씨 플러스 수치는 그래도 백이십삼 점 육을 기록했던 구사 엘지에 이어 팀 역대 이 위의 기록이다. 압도적 중에 압도적이었던 전반기 팀 출루율은 무려 일 푼 정도나 까먹은 수치지만 일 위를 유지하는 건 당연했고 삼 할 구 푼 사 리로 삼 할 구 푼 육 리에 이어 아슬아슬하게 이 위였던 팀 장타율은 그대로 삼 할 구 푼 사 리를 유지하면서 팀 장타율 일 위에 올랐구나. 어차피 팀 타격 지표는 잘 나왔었을 거라 생각했고 그, 그 이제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루 지표다. 주루 평균 득점 생산력이라는 알에이에이 주루 지표가 꼴찌가 아니고 구 위라는 걸 좋아했었는데 아이구야, 기어코 수치를 더 떨어뜨리면서 꼴찌했구나. 전반기 주루 수치 꼴찌였던 케이티는 마이너스 이 점 일이로 칠 위까지 올라갔구나. 비결이 뭐냐? 전반기 결산 때 이 주루 수치를 찾아봤던 건 뭐 하나라도 긍정적인 걸 찾아보려 했던 때문이겠지? 많이 뛰는 팀답게 팀 추가 진루 확률은 일 위였고 주루사 확률도 당연히 최소 십 위였는데 후반기까지 마친 일 년 기록을 보니 둘 다 여전히 일 위와 꼴찌인 십 위인데 팀 추가 진루 확률은 사십사 점 사 퍼센트에서 사십팔 점 일 퍼센트로 더 늘고 팀 주루사 확률은 오 점 팔팔 퍼센트에서 오 점 팔오 퍼센트로 조금이라도 줄었으니 둘 다 더 나아지긴 했다는 소리잖아? 마지막으로 역시 기대되는 수비 지표로 평균 대비 수비 승리 기여도다. 전반기 결산 때 아 아니 우리가 꼴찌가 아니라니 그것도 중위권 턱걸이인 오 위라니 하고 좋아했던 기억이 있는데 후반기에 우리 주전 이 루수도 바뀌고 하면서 확 좋아지지 않았을까 기대했는데 뭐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이 사 위구나. 그래서 혹시나 하고 지난 연도에 이 수치를 찾아봤더니 헐랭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사 년간 이 수비 지표 우리 엘지가 일 등이었었구나. 이 정도면 그깟 수비인가. 수비를 포기했더니 정규 시즌 일 위를 해버렸다.
전반기와 일 년 결산을 비교해보니 투수진에선 불펜진 더블유에이알이 눈에 띄게 좋아진 수치를 볼 수 있던 대신 선발이나 중요한 순간의 구원진 결과는 그리 썩 좋아졌다고는 볼 수 없었고, 타력에선 다른 수치는 다 조금씩 하락하는 조정기를 가졌지만 수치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오히려 팀 순위를 일 위로 끌어올린 팀 장타력이 눈에 띄고, 주루는 뭐 딱히 좋아졌다는 수치 없이 일 년 내내 좋게 말해서 우리 팀의 색깔을 유지한 느낌이고, 수비도 뭐 마찬가지였구나. 주루와 수비 흔히들 말하는 디테일 아니던가. 다 좋으니까 한국 시리즈에서 실수하는 일만 없었으면 좋겠다. 느낌대로 안 하고 오랜만에 스탯 찾아보느라 어질어질하네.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 엘린이의 일기 끝.